안녕하십니까. 상한가닷컴 발밤입니다. 이 시간에는 구독자 삼천 명 임박한 것에 대한 감사 이벤트 성격의 홍콩 칠 호 종목을 소개합니다. 종목명은 JD헬스, 징둥헬스입니다. 원래는 제가 딱 정확히 구독자 삼천 명 찍자마자 이벤트를 하려고 했는데 보시는 대로 구독자가 이천구백칠십삼 명까지 넘었다가 최근에 다시 열한 명 정도가 구독 취소하셔갖고 이천구백육십이 명밖에 안됩니다. 시월 이십일일 날 이천구백 명 찍은 후에 아직도 한 달하고 보름 동안 겨우 육십이 명밖에 안 오셨습니다. 원래 계획은 딱 정확히 삼천 명을 찍고 이 징둥헬스를 소개하려고 했는데 어쩔 수 없이 할 수 없이 삼천 명이 아직은 요원하기에 올해 말이 돼도 될똥말똥하기에 삼천 명을 되라고 응원 의미가 담긴 구독자님들 삼천 명 감사 이벤트를 미리 합니다. 종목은 JD헬스, 징둥헬스입니다. 상장일은 십이월 팔일입니다. 십이월 팔일. 화요일입니다. 화요일. 이틀입니다. 이틀, 이틀 남았어요. 이틀 남았어요. 자, 보겠습니다. JD헬스, 징둥헬스 이천이십 년 십이월 팔일 화요일 상장이고요. 홍콩 칠 호 종목입니다. 티커는 공육육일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이 관심 종목에 육육일팔을 추가하시면 됩니다. 언제냐? 십이월 팔일날 화요일날 아침 열 시 삼십 분에 홍콩 주식시장이 상장되니까 열 시 반 되기 전에 이 종목 코드 티커 육육일팔을 넣으신 다음에 관심 종목에 추가하시면 됩니다. 공모가는 칠십 점 오팔 홍콩 달러 에이치케이디이고요. 매매 단위는 오십 주입니다. 오십 주. 즉 최소 주문 단위가 오십 주입니다. 오십 주. 한 주는 주문이 안 들어갑니다. 왜냐? 홍콩 주식이기 때문에. 오십 주가 최소 주문 단위이기 때문에 공모가는 칠십 점 오팔 홍콩 달러여도 십이월 팔일 날 상장 첫날 당연히 공모가를 넘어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공모가를 넘어가는 이 가격에다가 곱하기 오십 주를 곱한 금액이 주문 단위가 되는 것입니다. 오십 주 이하로는 주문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 참, 그 점 참고하시고요. 기업 가치는 이백팔십오억 달러입니다. 일대주주가 징둥닷컴이고요. 주요 주주로는 싱가포르 지아이씨가 있고 블랙록이 있고 그 외에 또 있습니다. 매출 기준으로는 중국 최대 헬스케어 플랫폼입니다. 그리고 중국에서 온라인 약국 일 위 업체이고요. 점유율이 삼십 퍼센트 차지하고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 매출은 팔십팔억 위안이고요. 전년 동기 대비 칠십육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그러나 재무상태는 적자입니다. 적자. 경쟁사로는 핑안굿닥터가 대표적으로 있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들, 이 원격의료 징둥헬스, JD헬스 종목은 좋은 종목입니다. 중국에 이미 상장된 핑안굿닥터, 핑안굿닥터, 이미 저 유튜브 홍콩 추천주죠. 핑안굿닥터와 알리건강도 있습니다. 경쟁사가 이미 있고 이번에 짠 하고 나타난 징둥닷컴의 자회사인 징둥헬스, JD헬스 이 종목입니다. 자, 주요 주주로, 주주로 말씀드렸던 지아이씨는 어디냐? 싱가포르 투자공사입니다. 싱가포르 투자공사, 즉 싱가포르 나라 것입니다. 블랙록이라고 유명한 투자회사고요. 또 타이거 글로벌도 있습니다. 재무상태가 적자입니다. 아직은 적자입니다. 핑안굿닥터도 처음에는 적자였었고요. 다들 적자 시작했던 것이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규모 경제가 커지니까 이제 흑자가 되는 것이고요. 지금은 적자이지만, 지금은 적자이지만 매출액이 갈수록 증가하고 있고 전년 대비 갈수록 엄청나게 증가하고 있고 매출 기준으로는 중국 일 등 헬스케어 플랫폼 업체이고 온라인 약국 일 등 업체이고 아마존이 온라인 약국 진출했죠. 최근에. 그래서 미국에는 원격 의료회사들 주가가 다 박살났었죠. 그만큼 온라인 약국은 갈수록 확대될 것입니다.
점유율 삼십 퍼센트 작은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핑안굿닥터 유튜브 추천주였던 핑안굿닥터에 더불어서 징둥헬스를 제이디헬스를 홍콩 칠 호 종목으로 공식 추-, 추천합니다. 자, 징둥닷컴이 어떤 회사인지 시청자 여러분들 다들 아실 겁니다. 징둥닷컴 어떤 회사입니까? 시청자 여러분들 모르시겠나요? 징둥닷컴이 어떤 회사인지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알려주면 공부가 안됩니다. 징둥닷컴은 유명한 회사입니다. 이렇게만 힌트만 드리고, 자, 징둥닷컴이 주주로 있는 이미 기존의 유튜브 추천주 있죠? 그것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것도 답을 안 드리겠습니다. 제가 답을 다 드려버리면 구독자님들이 공부가 안 되기 때문에. 징둥닷컴의 주주인, 일대 주주인 유튜브 추천주 이미 있습니다. 미국에 상장되어 있습니다. 유튜브 기존 추천주입니다. 유튜브 추천주. 자, 징둥닷컴의 저력을 믿으신다면 징둥헬스. 어차피 중국은 인구가 많기 때문에, 인구가 십삼억이 넘기 때문에 그 인구수를 바탕으로 계속 계속 경쟁사가 비록 있지만 주가는 우상향할 것입니다. 자, 핑안굿닥터 유튜브 추천주였죠? 한번 보겠습니다. 상장 직후에 쭉 빠집니다. 빠지고, 빠지고 상태 유지하다가 올 삼월달 코로나 때 좀 빠졌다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지금 좀 조정 보이고요. 이런 식으로 갈 것입니다. 비슷하게. 그러니까 이런, 이런 사례로 간다고 예상을 하고 상장 첫날 십이월 팔일날 투자 비중 원래 예를 들어서 홍콩 칠 호 징둥 헬스를 제이디헬스를 백오십 주 살라고 계획을 잡았다면 한 백 주는 상장 첫날 사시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조정을 보일 때 나머지 오십 주를 사시면 되겠습니다. 즉 그러니까 상장 첫날 한 육십 퍼센트 사시고 조정을 이렇게 보일 때 조정을 이렇게 보일 때 사십 퍼센트 사시라는 것입니다.
홍콩 시간은 열 시 반에 시작합니다. 십이월 팔일 날 꼭 기억하시고요. 이 종목 이렇게 핑안굿닥터처럼 비슷하게 갑니다. 징둥닷컴이 별볼일 없는 회사 아닙니다. 그 회사의 자회사입니다. 자, 이 징둥헬스, JD헬스 이 종목을 구독자 삼천 명 임박 감사 이벤트로 소개를 했습니다. 감사합니다.